오늘 산청 문을마을에 왔습니다. 네, 문을마을입니다. 소나무가 누워있는 아주 와송이 멋집니다. 예, 전통 한국의 홍송 종류인데요. 붉은색을 띠고 있는 재래종 한국의 우리나라 홍송입니다. 예. 자, 오늘은 어마무시하게 큰 또 은행나무를 보러 가겠습니다. 은행나무를 보러 가겠습니다. 여기도 와송입니다. 아, 누워있는 비스듬한 소나무가 멋지네요.
열리네.
예. 은행나무 수령이 삼백 년이 넘었는데요. 실제는 뭐 수령보다는
와.
예, 은행나무 보호수입니다. 단성면 입석리 중촌마을. 예, 입석리.
완전 있어.
호수와 뒤로 한번 서보지.
뒤로요?
어,
왜요?
요요 한번 붙어보지.
싶어요?
아니, 앞에 한번 서봐봐. 뒤로.
뒤로요?
어, 뒤로. 오, 그렇지. 예. 이거 뭐, 아, 한번 돌아봐봐.
이거 네?
대충 한번 둘러 돌아봐봐.
아, 세상에. 뭐, 몰라.
한번
세상에. 네.
한참 돌아갈걸.
네.
<laughs>
넷,
뭐 다섯 여섯 명 돼야.
다섯,
우와.
여섯,
<laughs>
여기 일곱, 한 여덟, 아홉, 아홉.
여덟 아홉 명. 와, 둘레가 엄청 깁니다.
이야. 음, 은행, 이게 돌이 아니라 은행 다 떨어졌어요.
둘레가 뭐 사람 여러 명 안아도,
은행 다 떨어졌어, 이게. 은행돌이 은행.
야, 어마무시합니다.
와.
은행나무 아주 어마무시합니다.
음, 음,
이야, 여기 은행 통해서 가지를 그냥 여기서 몇 개 쳤네 그냥.
어마무시합니다.
와. 다섯. 와. 근데 은행은 많이 안 열렸네.
지금 참깨를 심었네요. 어, 이건 들깨. 저기는 콩.
아, 은행 다 떨어졌구나.
콩이고 콩밭이고, 여기는 고추밭. 이제 고추가 쫄방쫄방 열었네. 어, 저기가 참깨밭이구나.
이렇게.
예, 저기 참깨밭이네요. 자, 갑시다. 예, 우리 스님이 어, 보성 스님이라고 하시는데요. 토굴에 이렇게 아담하게 해서 음, 지내고 계시네요. 예, 큰 은행나무 맞은편입니다. 오늘은 날씨가 장하게 좋습니다. 예. 스님, 제가 스님 유튜브를 좀 올려도 되겠습니까?
예.
영상을. 예.
저를요?
예.
아이고, 아이, 저는 그, 저는 그, 아이고, 예, 예, 저, 아이, 오늘 그, 그,
<laughs> 별로 안 좋아하십니까? 아, 안 좋아하시구나. <laughs>